바이낸스 사용법 보러 오셨죠? 네, 맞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오늘 바이낸스 쓰는 방법은 충분히 정리됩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만요. 이거 진짜 많은 분들이 그냥 넘어가는데 사실 제일 먼저 챙겨야 할 게 뭐냐면 바로 수수료입니다. 같은 거래를 해도 옆 사람은 할인받고 이벤트 보너스까지 챙기는데 나만 아무 혜택 없이 시작하면 솔직히 좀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만 챙겨갈 수 있는 바이낸스 이벤트랑 혜택도 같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는 제 채널이랑 바이낸스가 협업해서 바이낸스 처음 쓰시는 분들을 위해 진행하는 독점 이벤트 링크예요. 이걸로 가입하셔서 간단한 미션만 달성해도 최대 600 테더까지 지원받을 수 있고 수수료 할인이나 payback도 다른 경로보다 훨씬 유리하게 적용됩니다. 이 구조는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거래할 때마다 계속 누적돼요. 이미 거래하고 계신 분들일수록 이거 안 쓰면 그냥 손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 드릴게요. 혜택만 챙겼다고 해서 수익이 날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사용법만 알고 기준 없이 매매하면 결국 시장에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따라만 하면 매매 기준이랑 수익 구조까지 같이 이해할 수 있는 트레이딩 101 무료 교육도 함께 공개할 거고요. 이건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 설명란이랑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가입해서 혜택부터 먼저 챙겨두세요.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하셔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 또는 이메일 주소를 원하는 거 적어주시고 밑에 체크박스 체크하신 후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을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referral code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KYC 인증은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를 다운로드해서 접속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부분 선택해 주세요. 다음에 하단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올 텐데 국가 선택에 한국 되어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아래 신분 인증 방법 중에 원하시는 걸로 선택해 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눌러주시고 Take picture 선택해서 앞면과 뒷면을 차례대로 찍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셀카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Continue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세요. 원의 얼굴을 맞춰서 밑에 나오는 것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정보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 주시고 틀린 부분 수정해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국내 코인 거래소 업비트에서 기본 통화인 테더코인을 옮겨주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Deposit crypto 눌러주시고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 검색을 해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네트워크는 여러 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TRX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밑에 지갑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 우측에 네모박스 겹쳐 있는 부분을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그리고 매수창이 나오면 원하시는 만큼 매수를 해주세요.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 입출금으로 넘어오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해 주신 다음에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출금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나는 왜 한도 초과라고 나오지? 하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입금처에는 바이낸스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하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을 확인해 주시게 되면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지갑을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송금한 테더는 어떻게 옮겨야 할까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좌측 상단에 보이는 퓨처 버튼 눌러서 USD 퓨처라고 되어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From Spot에서 to USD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은 max 버튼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하시면 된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포지션에 진입하기 위해 우측 상단에 보시면 크로스 혹은 isolated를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를 하는 방식입니다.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처음이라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해야 하는데 몇 배의 레버리지가 가장 거래할 때 적당할까요? 높은 레버리지일수록 이득은 크지만 청산당할 위험도 같이 커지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래를 해보기 위해 바로 밑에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현재 시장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 설정해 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됩니다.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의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인데 이 가격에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측에 있는 TPSL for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익절가와 손절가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인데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볼 텐데 limit 같은 경우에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종료하실 수가 있고 마켓 시장가로 바로 종료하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아까 설명드렸던 이벤트는 방금처럼만 거래하시면 자동으로 미션 달성이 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면 여기 가입만 하고 KYC 인증만 해도 20테더 수수료 할인 쿠폰이 지급되고 10달러 이상만 입금해도 30테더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 거래로 받을 수 있는 미션과 현물 거래로 받을 수 있는 미션이 각각 따로 있습니다. 첫 거래로 10테더 정도만 거래해도 50테더 정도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 선물 거래량에 따라 최대 150테더, 현물 거래량에 따라 350테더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이벤트 참여 조건 달성될 때마다 무료로 돈 받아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제 트레이딩 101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건 솔직히 말해서 그냥 괜찮네 정도가 아니라 직접 써보고 나서 아, 이건 진짜 다르다 싶었던 플랫폼이었습니다. 보통 이런 강의들 보면 차트 기법부터 정신없이 쏟아내잖아요. 근데 트레이딩 101은 시작부터 다르더라고요. 뭐부터 하냐면 트레이딩 성향 테스트부터 합니다. 저 이거 처음 했을 때 이거 왜 이렇게 정확하지 싶어서 잠깐 멈췄어요. 몇 가지 질문만 했을 뿐인데 당신은 이런 유형이고 이런 기준이 잘 맞습니다 라고 딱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어떤 강의를 들으면 좋은지도 바로 알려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안내해주는 대로 강의 듣고 매매일지도 같이 쓰면서 그대로 해봤습니다. 자, 그럼 결과는 어땠을까요? 네, 수익률 53% 나왔습니다. 숫자 보고 솔직히 저도 좀 놀랐어요. 아, 나도 이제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방법으로 하는구나 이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수익 인증 페이지를 보면 저만 그런 게 아니라 13%, 28%, 50% 넘게 수익 낸 사람들도 꽤 많아서 더 믿음이 갔고요. 처음에 사이트 들어갔을 때 외국인 강사에 영어라 살짝 긴장했는데 한국어 번역 퀄리티가 진짜 좋아서 그냥 술술 이해되고 강의 보면서 옆에 TradingView 차트도 바로 볼 수 있어서 실전 연습하기도 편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게 무료로 풀려있다는 게 아직도 좀 신기해요. 이건 안 해보면 나중에 그때 왜 안 했지? 이 소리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성향 테스트부터 한번 해보세요. 지금까지 따라오셨다면 이제 바로 매매 들어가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가입은 꼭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로 하셔야 수수료와 이벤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처음 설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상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